그래도 진짜 며칠 안 남았네.
아유, 그러게 말이야. 아유, 먹느니 나이고 느느니 주름살이네.
뭐야, 시집당 간 처녀가 무슨 그런 아줌마 멘트를.
진짜 진짜 그런 말씀하셔야 될 분은 가만히 있는데.
누구? 아. <laughs>
농담이에요.
안 선생님 또 한 대 맞으실라 그러세요?
아, 맞다. 주먹이 돌주먹이시지? 죄송합니다.
아, 그래 하지 뭐. 오케이. 아, 그래 알았다. 어?
무슨 기분 좋은 일 있나 봐요?
아, 저 이번 주에 3연속 소개팅 합니다.
3연속? 어떻게 소개팅을 그렇게 한꺼번에 몰아서 해요?
아, 친구놈들한테 송년회 파트너 구해야 된다고 SOS 쳤더니만 곳곳에서 연락이 오네.
오,
공식 애인 민정이는 어쩌고요?
<laughs>
공식 애인인데 그런데도 못 데리고 가요? 사귀긴 사귀는 거예요?
사귀긴요. 맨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장난이나 치고.
맞아.
진짜 뭐하니까.
나 갑니다.
소개팅 간다더니 신경 좀 썼네.
그러네.
멋있죠? 어?
근데 왜 정장 입었어요? 김 선생님은 양복보단 캐주얼 훨씬 나아.
왜 나 양복 어울린다 그랬는데?
에이, 김 선생은 귀여운 타입이라 이 캐주얼이 훨씬 나아. 왜 그때 입었던 빨간색 그 반코트 있지? 그거 이쁘더라.
하긴.
그런가? 그럼 그걸로 갈아입고 갈까?
아유.
그래야겠다.
지금 그 차림 멋있는데 뭐.
예?
지금 그 차림 멋있는데요? 늘씬한 사람이 양복 입어야 멋있지.
그건 아니죠.
캐주얼이 더 잘 어울려요.
내가 보기엔 아닌데. 오늘 만나는 사람은 학생이에요?
아니요. 선생이라던데. 고등학교 국어 선생.
그럼 뭐 더더욱 그 차림이 낫겠네. 안 어려워 보이고.
이게 나아요?
예.
그래, 이렇게 가야겠다. 나 가요.
그래요.
이 말하면 휘청 저 말하면 휘청. 하여튼 귀 엄청 얇아.
거의 종이야, 종이.
맞아.
저기 혹시 김흥수 씨?
아, 예. 최연희 씨?
네. 아, 일찍 오셨나 봐요.
아니요, 저 방금 왔어요. <laughs> 남학생들이 좀 짓궂죠? 힘드시겠어요.
아무래도요. 교실 들어갈 때마다 아주 조마조마해요.
아, 예. 아, 근데 진짜 저녁 드셨어요?
네. 왜 배고프세요?
아니요, 전 아까 늦게 짜장면 한 그릇 먹었는데 아, 진짜 드셨나 해서.
자장면이요.
예?
짜장면이 아니고 발음이 자장면이거든요.
아, 그래요? 자장면. 아, 역시 국어 선생님이시라. <laughs>
제 전공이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요즘 다들 우리말에 대해서 아주 기초적인 발음조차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
예.
일상 용어 중에서도 잘못 발음하고 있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효과를 효과라 그러고 달글이라 그래야 될 걸 다글이라 그러고 바람인데 바람이라 그러고 설능력인데 선능력이라 그러고요.
아, 예.
일본말도 너무 생각 없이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닭도리탕, 여기서 도리가 새란 뜻이거든요.
아, 도리가 새란 뜻이구나.
후카시 넣는다, 조시 좋다, 야마돈다. 애들까지 그런 일본말을 아주 생각 없이 쓰잖아요.
아, 그게 다 일본말이었구나.
네, 요새는 애들이 말하는 거 들으면 왜 이렇게 은어들은 또 많이 쓰는지 열라, 땅나, 캣장 언어가 이렇게 너무 단순화되는 거 정말 안 좋거든요.
아, 그렇죠. 좋은 아침!
어제 소개팅 어땠어요?
좋았어요? 첫날 뿅 갔나?
뿅 갔나가 뭐예요, 천하게. 바른말 고운말 좀 씁시다.
뭐야.
놔두세요. 어제 만난 사람이 국어 선생님이었나 봐요.
그렇다고 어울리지도 않게 아침부터 이렇게 후까시를 잡냐?
후까시가 뭐예요, 일본말을. 아, 내가 어제 진짜 느낀 게 많았는데 우리가 진짜 그동안 우리말도 제대로 모르고 쓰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. 자장면을 짜장면이라 그러고, 어? 효과를 효과, 어? 걸핏하면 뭐 열나, 짱나, 캡장 그러질 않나. 아, 내가 괜히 가오 잡으려 그러는 게 아니고, 아, 진짜 들어보니까 심각하더라니까요.
뭐야, 가오도 일본말이잖아요.
맞다.
그래요? 어쨌든 우리말 좀 바로 쓰자는 얘기예요.
뭐야, 또, 아유, 또 어디서 또 몇 마디 주워 들었구만. 아유.
김 선생은 머리가 맑은 스폰지 같아서 뭐든 들으면 쫙쫙 흡수하잖아요.
맞아, 머리는 맑고 귀는 얇고.
얇고.
이게 진짜 맛있다. 다음부터 여기서 시켜야 되겠다.
짜장면이 아니라 자장면.
알았어요. 근데 그만 좀 해.
닭도리탕도 우리가 잘못 쓰는 거야. 그 도리가 일본어로 새란 뜻인데.
아, 알아. 누가 모르니?
참, 오늘 또 소개팅 한다면서요? 오늘은 뭐 하는 여잔데요?
학생이래. 대학 4학년.
와, 연기야? 좋겠다.
연기는 또 뭐야? 사람이 닭인가? 제발 바른말 고운말 좀 써.
아, 알았어요. 진짜 짜증날라 그런다.
저기 혹시 최세진 씨?
아, 네.
아, 미안해요. 늦어서.
아니에요, 나가죠.
예? 그냥 나가요?
커피 한 잔에 5,000원이던데요. 저 같은 프롤레타리아한테는 안 어울려요.
예? 프롤레타?
5,000원이면 취직한 제 친구도 2시간 수당이고요. 외국인 노동자도 뼈 빠지게 4시간 일해 받는 임금이에요. 나가서 좀 걷죠, 우리.
예.
커피 드세요.
이름도 남김없이.
아, 예. 고마워요.
난 됐어. 너 같은 프롤레타리아한텐 커피는 안 어울려.
무슨 소리야?
놔두세요. 어제 만난 여학생이 운동권이었나 봐요.
그래서 그 종이장기가 사정없이 바람에 떠셨구만.
사랑과 명예 이름도
참, 이 선생님. 어제 술값 얼마 나왔어요?
뭐 한 20만 원?
남김없이. 뭐? 20만 원? 아, 부르주아들.
예?
외국인 노동자 시간당 임금이 얼마인 줄 아세요? 1,500원. 그 사람들이 100시간 일해도 못 벌 돈을 하룻밤에 술값으로 다 써요. 부르주아, 부르주아.
그만해라. 듣기 좋은 노래도 한두 번이다.
사랑과 명예.
진짜 김스폰지구나. 누굴 만나기만 하면 금방 흡수되는. <laughs> 진짜.
들어가요.
김 선생님 퇴근했어요.
그래요? 왜 이렇게 일찍 들어갔어요?
아, 소개팅 갔잖아요 또.
참, 제일 바쁘네. 오늘은 또 어떤 사람이에요?
일본 사람이래요. 일본 학원 강사.
일본 사람이요? 진짜 여러 가지 한다.
나 믿고 이름이 참 예쁘시네요.
고맙습니다.
아, 근데 한국에 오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한 3년쯤이요.
와, 3년밖에 안 됐는데 한국말 아주 잘하시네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김 선생은요?
오겠죠. 어제 늦게 들어왔는지 아침도 안 먹고 자던데요?
어제 마지막 소개팅이 좋았나 보지?
일본 여자라 그랬지?
어.
일본 여자야?
예.
<laughs> 그럼 또 와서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헛소리하는 거 아니야?
아유, 죄송합니다.
아유, 어제 소개팅 좋았나 봐요.
아, 예.
좋았나 본데.
마음에 들었나 봐.
근데 형.
어?
독도가 원래 일본 땅이 돼요?
뭐?
예?
몰랐는데 나도 어제 남이코 얘기 듣다가 알게 됐어.
아니, 선생님 좀 패줘요.
진짜 맞아야 돼.
왜 그래?
안 그래도 그러려고 그랬어요. 아주 이 무식한 이 나라 팔아먹을 놈아.
왜 때려요?
아이고, 이 바보.
아, 진짜야. 독도 일본 땅이고 김치도 원조는 김치래. 아, 진짜. 아, 진짜야.